많은 연예인들을 배출한 한예종이 학교폭력 처분 이력이 있는 지원자를 합격시켜서 논란이 일고 있어. 여학생을 괴롭혀서 검찰에 송치된 이력이 있는데도 말이야. 오십 초 안에 설명해줄게. 한국예술종합학교 한예종이 학폭 처분 이력이 있는 지원자를 버젓이 합격시켜 논란이 일고 있어. 올해 입시에서 합격한 이 지원자는 고교 시절 학폭 사 호 처분을 받은 기록이 있었어. 사 호 처분이면 사회봉사 포함 정식 징계라 생기부에 남는 중요한 사항이야. 일반 국립대라면 입시에 오십 점 감점이 돼 결국 탈락할 수준이지. 게다가 이 지원자는 여학생을 상대로 폭언과 폭행을 해 검찰에 송치된 이력도 있어. 피해 학생 어머니는 사고 한 번 없었고 딸이 십 년 넘게 해온 전공도 포기했다고 밝혔어. 교육부가 올해부터 전국대학이 학폭 이력을 반영하도록 지침을 만들었지만 한예종은 교육부 산하가 아니라 문체부 산하라는 이유로 이 지침을 적용하지 않은 걸로 보여. 하지만 이런 걸 꼭 지침과 어디 소속인지를 따져서 적용해야 할 문제인가? 저렇게 누군가를 괴롭혔던 자가 한예종을 나와서 유명 배우나 가수가 된다면 어떻게 될까? 논란이 커지자 한예종은 아직 최종 허가는 안 된 상태라고 해명했어. 꽉TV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